안녕하십니까. 닥터김 바이블의 김성득입니다. 오늘은 부자 됩시다 삼 편 투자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빚도 없고 혹은 빚을 정말 충분히 갚았고 그리고 이제 내 소득에서 여유 자금이 있으면 이제 사실 뭐 투자 고민을 하는 것은 이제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투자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뭐 현재 부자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같이 부자가 되기 원하고 투자를 이제 고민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한번 이 투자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뭐 몇 가지 투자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그런 거 하나씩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뭐 은행 예금, 적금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겠죠. 뭐 요즘에 사실 뭐 금리도 좀 오른 편이어서 사실 뭐 은행에서 적금만 해도 많이 받으면 이제 그 일 년에 뭐 삼, 사 퍼센트 정도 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이제 은행의 어떤 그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안전한 편이죠. 그 마태복음 이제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소위 말하는 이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달란트 비유가 뭐냐면요, 어떤 한 주인이 이제 그 종이 세 명이 있었는데 달란트를 이제 주고 떠나요. 예, 그래서 이제 열 달란트를 한 종에게 주고 그 두 번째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고 세 번째 종에게는 이제 한 달란트를 줬는데요. 그러고 이제 주인이 떠나서 나중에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돌아왔더니 그 열 달란트 받은 종은 이제 그걸로 이제 뭐 사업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열 달란트를 추가로 벌었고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이제 다섯 달란트를 이제 또 추가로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이제 두 종을 이제 칭찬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셋째 종은 그걸 그냥 땅에 묻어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책망을 이제 하는 부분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인데요. 거기 보면은요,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취리하는 자, 저는 이제 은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는다. 예, 이런 개념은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는 어떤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떤 제 해석이에요. 뭐 은행, 예금, 적금 해서 특히 뭐 은행 요즘 같은 때 이자 높을 때 이제 은행에 맡겨놓고 이자까지 받는 것은 뭐 충분히, 어, 합리적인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건 금이나 은을 사두는 게 또 있을 수 있겠죠. 예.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률이 수십 년 동안 수익률이 한 미국에서는 뭐 연 팔 퍼센트 정도, 예, 뭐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뭐 웬만한 이제 적금보다는 사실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뭐, 뭐 금을 사놓는 것도 뭐 하나의 투자 방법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뭐 부동산 투자가 있을 수 있는데요. 부동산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 이제 부동산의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빚을 지어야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예, 사실 뭐 부동산을 정말 다 일시불로 거래를 한다, 현금으로. 아니, 그러면은 사실 뭐 모르겠는데, 사실 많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부동산 살 때 빚 왕창 내고, 그리고 사실은 집값이 만약에 올라가지 않으면 사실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죠. 예. 그런데 이제 뭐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이런 차원의 문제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빚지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빚을 지어가면서 또 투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하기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생각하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뭐 빚 안 짓고 내가 뭐 정말 현금이 많아서 정말 얼마인지 현금으로 거래할 수 있다 그러면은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정말 뜨고 있는 이제 코인, 특별히 뭐 비트코인에 좀 포커스가 되어 있는 분위기인데요. 그 제 생각에는 이제 너무 변동성도 높고 위험하다. 예. 그 투자 자산으로서 이제 여전히 좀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 예, 이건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건 이제 뭐 가장 코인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인지도 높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 코인에 대해서 물론 이제 뭐 이거 코인 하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또 이 코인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도 예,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유명한 사람 중에서 또 꼽자면 워렌버핏, 그리고 또 워렌 버핏의 오랜 이제 동반자였던 그 투자 동반자였던 그 지금은 돌아가신 찰리 멍거, 그리고 빌 게이츠, 그리고 미국의 이제 그 가장 많은 은행 체인을 갖고 있는 체이스를 갖고 있는 제이피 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 어, 이분도 이제 그 코인 하지 말라고, 예, 그렇게 조언을 했죠. 그 심지어는 워렌버핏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좀 이렇게 얘기한 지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그 세상의 모든 비트코인을 자기한테 다 이십오 달러에 팔아도 자기는 사지 않겠다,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겼는데, 이제 이분들 말의 이제 요지는 뭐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농장이나 기업을 사면 거기서 이제 농장에서는 뭐, 뭐 농작물이 나오고 기업에서는 이제 생산품이 이제 나오지만은 어떤 가치가 생산되지만 비트코인에서는 어떤 가치가 나오느냐, 자기가 보기에는 가치가 나오지 않는다. 뭐 옆 사람이 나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사줄 거다, 이런 믿음이 가치라고 얘기하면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 그 어떤 투자로서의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죠. 그리고 어떤 다른 의견은 이게 뭐 자꾸 뭐 유에스 달러의 어떤 그 통화를 유에스 달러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위상을 비트코인이 넘볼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럴 수 없다. 예, 정말 비트코인이 그런 상황이 되면 뭐 미국 정부가 가만 놔두지 않을 거다. 뭐 이렇게도 뭐, 뭐 주장들을 하죠. 어쨌든 뭐 이제 뭐 그런 의견들도 물론 뭐 좋은 의견이지만은 일단은 이제 뭐 코인 같은 경우 이제 너무 위험성이 크고 정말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그 저와 여러분이 그 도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단기간에 이제 쉽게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예, 지금 이거를 좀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첫 시간에 장기적인 목표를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좀 너무 쉽게 부자가 되고 도박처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사실은. 예, 코인이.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코인은 아, 지금 뭐 아무리 뭐 가격이 올라도 제 생각에는 좀 코인은 좀, 어, 멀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주식, 예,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죠. 이거 뭐 주식의 뭐 간단한 이제 의미를 또 한번 되새겨 보면, 우리가 이제 뭐 회사의 주식을 구입함으로써 이제 그 회사에 투자하고 또 그 회사가 그 돈으로 사업을 해서 이제 이윤이 남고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면 이제 그 이익을 이제 주주들에게 돌려준다. 그래서 주식을 구입하는 것은 회사의 일부를 사는 것이다. 뭐 이렇게 뭐 간단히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사실 이렇게 의미만 잘 생각을 해봐도 장기 투자가 말이 되죠. 예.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건데 이 회사가 뭐 세 시간 만에 잘 되기를 바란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회사에 투자를 하고 그 회사가 정말 뭐 장기적으로 정말 성과를 얻으면 나에게 어떤 그, 어, 올라간 주식으로서 나에게 이제 유익이 된다. 그런 의미를 생각을 해도 이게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합리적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단타 매매나 그 당일 매매는 잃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 미국에서 이 당일 매매하는 사람들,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당일 매매하는 사람들 구십 퍼센트 정도가 돈을 잃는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이거 다시 강조할게요. 우리가 지금 뭐 단기간에 뭐 도박이나 위험한 게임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안전하고 장기적인 그런 목표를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단시간에 뭘 하겠다 이런 마인드 자체가 조금 이제 벌써 이제 좀 위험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적은 돈으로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빚 안 지고 이렇게 꾸준히 투자하기에 사실 주식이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임은 뭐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뭐 워렌버핏 같은 어떤 전문 투자자가 아닌 이상이야 이렇게 막 종목을 막 자기가 하나하나 정해서 막 종목을 찝어서 이렇게 막 투자한다, 이거 사실은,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그래서 분산 투자가 사실은 안전하죠. 예, 제가 뭐 다시 말씀드린 전문 투자자는 아니지만은 제가 아는 뭐 가장 그나마 뭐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분산 투자 중에 하나는 뭐 여러분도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미국의 S&P 오백, 예, 스탠다드 푸어 오백이라고 하는데요. 이 S&P 오백에 이제 그 투자한다라는 거는 그 미국의 가장 잘 나가는 오백 개의 기업에 이제 분산해서 투자하는 겁니다. 즉 내가 S&P 오백에 투자하는 펀드를 천 달러어치를 뭐 구입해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제 내 천 달러로 이제 이 오백 개 회사의 주식을 이제 나눠서 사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오백 개 회사가 이 결국 미국의 경제 지표를 따라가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가 발전하는 이상 계속 수익률이 난다. 예. 그래서 뭐 전문 투자자처럼 뭐 주식을 알 필요도 없고요. 그냥 돈만 넣어놓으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S and P 오백의 수익률이 지난 삼십 년 동안 무려 매년 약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지난 삼십 년 동안 매달 삼십만 원을 이 S and P 오백에 투자했다라면은 이제 오늘 팔억 사천만 원을 가지고 집에 가는 거죠. 예, 다 팔면은. 물론 이제 뭐 앞으로 뭐 미국 경제가 계속 이렇게 성장한다는 보장도 없고 주식 투자라는 것이 결국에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어, 안전하면서 수익률 높은 투자 중에 하나다라고 봐야 하겠죠. 워렌버핏이 이제 자기가 죽으면 자기 아내에게 자기 재산의 구십 퍼센트는 S and P 오백에 넣어라 라고 할 정도로 이제 주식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분산 투자가 이제 S and P 오백이다 라고 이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뭐 본인이 원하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뭐 앞으로 반도체가 잘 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뭐 반도체 회사들의 이제 분산 투자하는 뭐 뮤추얼 펀드를 구입하거나 아니면은 뭐 제약회사가 잘 될 것 같다 그럼 뭐 제약회사들의 분산 투자하는 뭐 뮤추얼 펀드를 구입하는 것 뭐 본인 자유겠죠. 예, 다만 이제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는 위험이 아니고 도박이 아니고 이제 좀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위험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분산 투자가 안전하다. 뭐 워렌버핏처럼 이제 뭐 개별 종목 사는 거는 이제 전문 투자자의 할 일이고, 전문 투자자 아니면 다른 이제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S and P 오백이나 아니면 뭐 기술주 중심인 뭐 나스닥 백, 뭐 혹은 뭐 미국의 이제 잘 나가는 오백 개 기업을 넘어서 미국 전체 주식 시장을 반영하는 뭐 Total Stock Market Index Fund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결국에 이제 최대한 분산해서 투자하는 건데, 예, 뭐 이런 것도 뭐 고려할 만한 뭐 그나마 안전한 투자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장기 투자를 바라봐야 하고요. 당연히 오 년, 십 년, 십오 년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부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은 버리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제 절대 뭐 빚져서 투자하거나 남의 돈으로, 어, 투자하는 일은 피해야 됩니다. 예, 그 주식 투자 관련해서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모든 투자자는 장기 투자자다. 언제까지? 하락장이 올 때까지. 예. 그래서 이제 막 주식 오를 때는, 어, 잘 들고 있다가 이제 주식 가격 떨어지면 이제 다 그냥 파는 사람들 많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내 돈도 아니고 남의 돈으로 주식을 하고 있으면, 뭐 빚내서 주식하고 있으면 하락장에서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예, 그 멘탈 무너지죠. 예, 그 최근에 중국의 그 에이아이 플랫폼인 그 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 주식이 이제 폭락을 했었잖아요. 예. 이런 폭락장에서도 이제 좀 초연한 마음을 가지고 좀 이렇게 좀 차분하게 사태를 관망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폭락장에서 남의 돈으로 하고 있었다? 당연히 겁나서 팔죠. 예. 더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예. 그래서 본인 성격이 좀 급하고 막 불같고 침착하지 못한 성격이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성격 자체가 주식해서 잘 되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그 하락장에서도 차분하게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이제 끝까지 자기 주식 팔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예. 어쨌든 뭐 오늘 개인적인 어떤 <laughs> 투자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뭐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뭐 또 다른 뭐 투자 방법으로 세컨 잡을 뛴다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부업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당연히 뭐 고려할 만한 투자 방법이고, 자기가 비즈니스를 또 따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다라면 예, 그것도 뭐 넓은 의미에서 투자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런데 이제 저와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고 결국에 이제 돈을 버는 것은 잘 쓰기 위함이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돈만 <laughs> 모아놓고 전혀 쓰지도 못하면 예, 그거 뭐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좋은 곳에, 정말 의미 있는 곳에, 가치 있는 곳에 우리가 번 돈이 쓰여질 수 있으면 그것도 예, 복받은 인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요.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자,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선한 일을 하는데 자기 돈이 쓰인다? 예, 이거 좋은 일이죠. 그리고 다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요. 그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할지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처럼 받는 인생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인생, 그리고 베푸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어떠한 그 세상의 처세술과 성경과 이제 결정적인 차이점은 뭐냐면요. 성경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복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내가 뭘 하면 무조건 된다 이게 아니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지 아니하시면 물거품 될 수 있다. 예, 그런 의미죠. 또 반대로 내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정말 도와주고 복을 내려주시면 더 잘 되고 크게 될 수 있다. 예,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은요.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요셉이 그 애굽의 이제 보디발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종으로 팔렸는데요. 여기 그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은 그가, 즉 요셉을 종으로 산 애굽의 보디발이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서도 보면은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즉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여러 노력, 열심히 일하고 빚지지 않으려고 하고 가진 돈으로 좋은 곳에 쓰려고 노력하고 뭐 이런 거 다 필요하지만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복이 있어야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 저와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어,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